12월 7일 코로나19 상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브리핑 이후 2명, 오늘 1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기확진자의 접촉자 7명, 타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2명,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11명, 공군 교육사 입대 전 검사자 1명으로 이 중 4명은 가족입니다. 먼저 기확진자의 접촉자 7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956번 확진자는 1949번의 접촉자이고 진주 1957번부터 59번, 1962번 확진자는 1952번의 접촉자이며 진주 1972번 확진자는 1955번의 접촉자이고 진주 1973번 확진자는 1968번, 69번의 접촉자입니다. 이분들은 각각 어제 보건소 및 관내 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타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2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960번 확진자는 순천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진주 1963번 확진자는 4604번의 접촉자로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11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954번 확진자는 병원 입원 중 검사자이며 진주 1955번 확진자는 병원 전원 전 검사자로 각각 어제 관내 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어제 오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진주 1967번 확진자는 고위험시설 선제검사자이며 진주 1961번, 1964번부터 66번, 1968번부터 71번 확진자는 각각 기침, 발열 등의 증상이 있어 어제 보건소 및 관내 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분들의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이며 진주 1968번, 1969번과 관련하여 오늘 관내 초등학교 한 곳과 중학교 한 곳에 임시선별진료소를 설치해 초등학교 한 곳의 116명, 중학교 한 곳의 390명에 대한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다음으로 입대 전 검사자 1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974번 확진자는 공군 교육사 훈련병으로 입소하여 어제 부대 내에서 입대 전 검사 후 오늘 오후 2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 총괄 추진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1974명이며 완치자는 1878명이며 93명은 입원 중이고 자가격리자는 328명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55만 3,764명에 대하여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외 추가 진행 상황은 붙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종교시설 확진자 발생에 따른 선제적 대응으로 일부 강화된 방역수칙을 적용합니다. 이달 들어 관내 6개 종교시설에서 확진자 13명이 대거 발생함에 따라 우리 시는 내일 0시부터 관내 전 종교시설에 일부 강화된 방역수칙을 적용합니다. 이에 코로나19 접종 완료자로만 구성하더라도 예배, 미사, 법회, 시일식 등 정규 종교활동 시 수용 인원의 50% 이내로 집합이 제한되며 소모임 활동도 금지됩니다. 강화된 방역수칙을 위반할 경우에는 관련 법에 따라 종교시설 및 이용자에게 과태료 부과 및 이용 중단 조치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전국적인 감염 유행의 지역 내 유입 차단과 위기 극복을 위한 엄중한 시기에 종교시설 관계자 및 이용자께서는 방역수칙 준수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은 물론 위중증 및 사망 예방을 위해서도 백신 기본 접종과 3차 접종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접종 완료자라도 할지라도 접종 후 3, 4개월이 경과할 경우 면역 효과 감소로 돌파 감염이 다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접종 시기가 일렀던 60세 이상 어르신 외에도 예방접종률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12세에서 17세 소아청소년 등에서 현재 확진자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접종자는 2차에 걸친 기본접종을, 기본접종 완료자는 3차 접종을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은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 전화 예약 및 SNS 잔여 백신 당일 신속 예약, 의료기관 현장 접종 등 편의에 따라 자유롭게 접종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기본 접종 완료 후 60대 이상 어르신 및 18세에서 49세 기저질환자, 의료기관 종사자, 감염 취약시설 입소 종사자 등은 4개월, 18세에서 49세 일반 성인 및 우선 접종 직업군은 5개월이 경과하면 3차 접종 대상이 됩니다. 아울러 다음 세 가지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접종군별 권장 접종 간격보다 1개월 앞서 조기에 접종이 가능합니다. 첫째, 국외 출국, 입원, 질병치료 등의 개인 사유. 둘째, 감염 취약시설, 의료기관 등 기관 자체 접종이나 단체 접종 일정상 불가피한 경우. 셋째, 잔여 백신으로 당일 접종을 희망하는 경우. 다만 얀센 백신 접종자 및 면역 저하자는 기존과 같이 권장 접종 간격 2개월이 유지됩니다. 확진자 증가 및 증가 추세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유의하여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립니다. 어제 전국 1일 신규 확진자는 4,954명으로 일주일째 5,000명 안팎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위중증 환자도 774명으로 역대 최다 기록을 또다시 경신하였습니다. 도내는 어제 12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연일 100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우리 시도 최근 두 자릿수 확진자 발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델타 변이에 비해 전파력이 2배 이상 강한 오미크론 변이가 국내에 유입됨에 따라 감염 확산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이에 우리 시는 감염 유입의 선제적 차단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시민들의 사회적 접촉 및 이동이 증가할 경우 충분한 효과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시민들께서는 다소 불편하시겠지만 기존 사회적 거리두기에 준하는 방역수칙 준수를 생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불요불급한 실내 모임 행사는 가급적 자제해 주시고 타 지역이나 사람이 많은 실내 다중이용시설 방문은 최대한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마스크 쓰기, 손 씻기, 거리두기, 주기적 실내 환기 등 방역수칙 준수와 함께 코로나19 백신 기본 접종 및 3차 접종 등 우리시 방역행정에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